왜?
내 맘.
체육대회 했어? 종찬아, 왜 거기 있어? 여기 올라와, 이쪽으로. 응, 이쪽으로 와. 응, 거기서 쉬어. <laughs> 눈치를 왜 봐?
눈치 보는 거니?
뭐 새삼스럽게 눈치를 봐. 너무 귀엽다. 종찬아. <laughs> 어디로 들어가? 어디 들어가? <laughs> 왜? 왜? 종찬아, 이제 가만히 있어? 응, 어디 안 가.
선생님 왜 맛있는 걸 먹고 있는 거야?
<laughs> 피자 먹었어.
맛있겠다.
있어, 너 거 남겨놨어. 블랙 앵거스 스테이크.
오.
너 오늘 시험 봤어?
아니, 안 봐. 컨디션 남겨있네. 아, 나 사랑니 뽑고 온 거 알아?
짜잔. 와. 와. 와인이다.
자기야, 수빈이 와인 갖고 온 거 좀 잘 놔줘.
종찬아, 이렇게.
이만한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해. 그냥 경험이라 생각하고 대범하게 넘겨버려요. 엄마가 기죽으면
삑삑!
<laughs> 뭐야?
어찌
맛있겠다.
무쌍이 끝인가?
응.
상위초등학교 1학년 네버랜드 팀 축하드립니다.
헐.
내 생각에 우수상 아니고 우수상 위에 또 있을 것 같아.
대상, 대상.
최우수상 있겠지.
상금은 50만 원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미래부 장관상에 해당하는 최우수상은 어떤 팀이 될지 2022 골드버거 대회 초등부 최우수상!
아.
오, 같은 학교네요. 상위초등
아니, <laughs>
정말 얼굴 부러져 있네.
아니, 표정 왜 저래?
이게 왜 이렇게 널브러져 있냐?
아니, 봐봐. 뭐야?
섹시한 거 아니야?
얹어놓은 거야? 자기가 간 거야? 쟤 너무 귀엽다. 자고 있어?
아니,
뭐 하고 있어?
저 관종이라니까. 관심 받고 싶어서.
아니, 근데 입 봐봐, 여기. 끼어가지고 너무. 종찬아! 종찬, 종찬아. 종찬아, 왜 거기 있어? 종찬아. 헉, 이거 뭐야? 우와, 헉, 맛있겠다.
아무것도 없대.
어, 흥분했어. <laughs> 흥분했다고 지금 흥분을 가라앉히려고 얼마나 노력 중인지 알아? 조사.
안 돼, 어디가? 너 끈다, TV?
너무 많이
너무 많이 들어가니까.
베이킹.